안녕하세요. 날마다 행복한 하루입니다. 중장년층에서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중 다섯 가지를 자세히 소개합니다. 일. 연어. 효과 연어는 오메가 삼 지방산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오메가 삼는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뛰어나며 특히 심혈관 질환, 관절염 등과 관련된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추천 섭취 방법: 구운 연어나 스시 형태로 섭취하거나 샐러드나 파스타에 넣어 먹을 수 있습니다. 이. 올리브 오일. 효과 올리브 오일에 포함된 불포화 지방산과 폴리페놀, 특히 올레오칸탈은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염증을 유발하는 효소를 억제하여 만성 염증을 완화시킵니다. 추천 섭취 방법: 샐러드 드레싱이나 요리에 사용하는 것이 좋으며 조리 시에도 활용 가능합니다. 삼. 강황. 효과 강황의 주요 성분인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증 성분으로 관절염 및 기타 염증성 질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커큐민은 염증을 촉진하는 화합물인 엔에프 케이비와 씨오엑스 일을 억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추천 섭취 방법: 강황 가루를 카레, 스무디, 수프 등에 넣어 섭취하거나 강황을 활용한 차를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사. 베리류 블루베리, 라즈베리 등. 효과 베리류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염증을 감소시키고 세포의 손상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 물질은 면역 반응을 조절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추천 섭취 방법: 베리류를 그 자체로 섭취하거나 요거트, 시리얼, 스무디 등에 넣어 먹을 수 있습니다. 오. 녹차. 효과 녹차에 포함된 카테킨은 염증을 감소시키고 면역 기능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지씨지 이피아이지에이엘엘오씨에이티씨에이치아이엔지에이엘엘에이티는 염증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이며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추천 섭취 방법: 하루 열두 잔의 녹차를 꾸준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차가운 음료를 선호하는 경우 아이스 녹차로도 섭취 가능합니다. 이들 음식은 중장년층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적절한 섭취와 함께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괜찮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